존경하는 이사장 직무대행 스님을 비롯하여 바쁘신 와중에도 참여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졸업생 여러분들과 가족 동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졸업식 사회를 맡은 불교학과 정준현입니다. 아, 오늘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사 학년도 서울불교대학원대학교 학위수여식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오늘은 우리 졸업생들이 학문의 길에서 이룬 큰 성취를 축하하고 새로운 도전을 향해 나아가는 뜻깊은 날입니다. 아, 졸업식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 우리 서울불교대학원대학교를 설립하신 덕혜 삼호 큰 스님의 열반을 추모하는 묵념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보장사 회주 스님이시며 보문학원 이사장이셨던 덕혜 삼호 큰 스님께서 지난 일월 이십일 보장사에서 열반에 드셨습니다. 이 묵념의 시간은 교육 발전을 위한 스님의 고귀한 뜻과 유업을 추모하고 그 정신을 이어받아 앞으로 나아갈 것을 다짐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어, 모든 참석자 여러분들께서는 잠시 활동을 멈추시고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일 분 정도 묵념하겠습니다. 묵념. 묵념을 마치겠습니다. 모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스님의 정신을 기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순간의 고요함과 존경심을 가슴에 새기며 큰 스님의 지혜와 자비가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히 살아있기를 기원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학년도 서울불교대학원대학교 졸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선 첫 순서로 이사장 고사가 있는데요. 우리 학교 발전
수리 사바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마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부처님께서 불교란 인간이 스스로의 존엄성을 깨닫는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먼 길 떠나는 벗들이여, 그대가 존엄한 존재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가는 곳곳마다 주인된 삶을 사시길 축원합니다. 하제 하제 바라제 바라승하제 모지사바 하제 하제 바라제 바라승하제 모지사바 하제 하제 바라제 바라승하제 모지사바. 예, 수리수리 마수리는 잘 되소서 잘 되소서 크게 잘 되소서 하는 어, 남을 축원함으로써 내 입을 깨끗이 하는 정구업 진언입니다. 그 아제 아제 바라아제는 어, 가세 가세 우리 저 행복의 세계로 가세라는 뜻을 가진 반야심경의 마지막 구절이죠. 오늘 졸업하신 분에게 가장 어울리는 진언 같아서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를 했습니다. 존경하는 서울불교대학원 대학교 석박사 졸업생 여러분, 오늘 이 뜻깊은 자리를 함께하게 되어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노력과 열정이 결실을 맺는 이 특별한 날, 저는 여러분에게 진심 어린 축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예, 저희 보문학원은 얼마 전 서울불교대학원의 설립자신 덕혜당 삼 호 대종사님의 열반을 계기로 더 큰 위기의식과 새로운 도약이라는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난 몇 년 동안 학문의 깊이를 탐구하며 불교의 가르침과 현대 학문을 접목시키는 데 헌신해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도전과 역경을 극복하고 스스로를 성장시켰고 이제 그 결실로 졸업이라는 큰 성취를 이루었습니다. 이는 당문이 단순히 학문적 성과를 넘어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변화와 결정의 순간 속에 늘 무상과 무아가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저희 법인도 대학원의 모든 구성과 함께 지혜를 모아 여러분께 부끄럽지 않는 서울불교대학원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항상 평화와 지혜가 가득하시길 축원하며 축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처님 떠나신 지 이천오백육십구 년 이월 칠일 이사장 권한대학 진관 합장.
시간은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주겠지. 우리 그때까지 아쉽지만 기다려봐요. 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작은 방에 모여
그리고 이사장 직무대행님을 비롯한 여러 교수님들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같이 참여해 주신 것 진심으로 어, 감사드립니다. 어, 불교의 가르침에는 일체 중생이 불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은 이곳에서 보낸 시간 동안 우리의 몸과 마음 그리고 영성을 통합하는 학문 체계를 탐구하며 수많은 고민의 날들을 어, 보내셨을 것입니다. 그 와중에 어, 여러분 마음속에 내재 있었던 여러분들의 잠재력, 그리고 삶의 방향, 그리고 앞으로 꽃피워야 할 어, 여러분의 진정한 어, 자신의 모습들을 확인하셨을 것입니다. 어, 그러한 힘은 어, 마음 탐구의 여정에서 어, 그러한 힘든 마음 탐구의 여정에서 끊임없는 연구와 수행으로 어, 학문적 성취를 이루어내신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아, 특히 에, 오늘의 이 영광스러운 순간이 있기까지 묵묵히 지원해 주시고 힘이 되어 주신 가족, 그리고 교수님들, 아, 그리고 동료들의 헌신과 사랑이 있었음을 잊지 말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학업 성취는 어, 결코 혼자만의 힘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과 인연을 맺은 가족과 교수, 그리고 동료들의 무한한 응원과 격려, 그리고 때로는 희생, 희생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신의 등불이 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는 스스로의 깨달음을 통해 타인에게도 빛이 되라는 가르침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그 길을 향해 큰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이곳에서 배우고 깨달은 지혜를 바탕으로 사람들의 고통을 덜어주고 지혜와 자비를 실천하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하는 참다운 지성인으로 성장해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의 졸업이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임을 명심하시고 끊임없는 정진과 수행으로 진리를 실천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여러분의 앞날에 부처님의 자비와 가피가 함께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시간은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주겠지. 우리 그때까지 아쉽지만 기다려봐요. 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작은 방에 모여 부르던 그 노랜 이제
기억 속에 묻혀진 작은 노래 됐지만 우리들 맘엔 영원히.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